아버지여, 정말 땅까지 이르러서 증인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십일조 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축복하시고 그들의 가정과 가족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이 섬기는 모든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행하는 계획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형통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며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드린 손길 위에 하나님 축복하시되 항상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며 쉬지 말고 하나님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삶에 감사의 조건이 감사하는 일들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이제 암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고생하는 모든 아버지 것에 하나님 아버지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가지고 완전히 하나님 치료하여 주옵시고 건강함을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위하여 하나님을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가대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음향과 영상으로 수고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시며 차량으로 또 하나님 아버지 식사로 또 하나님 청소로 하나님 식수로 수고하는 모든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또 렘넌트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우리 교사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현장에서 말씀 사역하는 모든 우리 사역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캠프하는 모든 우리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시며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모든 성도를 축복하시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 사무엘상 1장에 있는 말씀을 주셨사오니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응답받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우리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있는 분들하고 서로 우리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잘 오셨습니다. 최고의 은혜 받읍시다 하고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오늘 우리 준호 할아버지가 오셔가지고 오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셨는데 오늘 우리 준호 할아버지에게도 오늘 인생의 최고의 이렇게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큰 뜻 속에 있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 축복을 완전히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이렇게 인생의 언약이 뭐에 시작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언약의 시작은 물론 언약을 가지고 해야 되지만 우리는 반드시 뭐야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모든 것을 시작하는 것은 너무너무 이렇게 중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전도 현장에 갔을 때도 그렇고 또 우리가 이 사업을 하면서도 뭐요 이제 언약을 붙잡고 시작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특히 뭐요 우리는 정말 이게 교회는 뭘부터 우리가 붙잡고 시작해야 되느냐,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언약을 붙잡고 가지고 이 모든 것을 시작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이런 눈으로 오늘 우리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완전히 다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오늘 14대 오늘 사사들 이렇게 14명을 통해 가지고 이제 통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을 이기지 못했는데 이때 뭐요? 한나가 한 기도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에 나오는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특별히 뭐요? 오늘 대제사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제사장이 무능함으로 말미암아 나이도 많고 능력도 없어가지고 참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여기에 뭐요? 있는데 불구하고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 제사장들이 전부 다 오늘 이렇게 물욕에 빠져가지고 오늘 이렇게 엘리 제사장의 이 대장의 아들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 물욕에 빠져가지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전부 다 오늘 제사하기 전에 가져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차지해가지고 있는 이때에 뭐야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모든 것을 뭐 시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잘못된 이렇게 기도하는 이 엘가나와 이 한나를 뭐야 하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잘못된 이 기도를 드리는 이때에 뭐야 가끔 이렇게 영적으로 뭐야 엉망인데도 불구하고 육신적인 것을 전부 다 달라고 오늘 이렇게 기도하는데 오늘 이런 틀린 기도를 하는데 한나가 뭐야 아무리 이렇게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응답이 뭐야 주지 않기 때문에 응답이 안 오는 여기에 오늘 이 위기 상황에 있는 그때 뭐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위기 직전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상황이 왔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다 위기가 온 거기에 오늘 이렇게 오늘 위기가 올 수밖에 없는 거기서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오늘 이 복음 없는 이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위기를 만난 이 사람들에게 오늘 전부 다 뭐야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는데 어떤 답을 주시느냐? 오늘 이렇게 복음이 없는 이들에게 뭐요? 우리가 참 이렇게 먹고 사는 것이 힘든 이때 이들에게 뭐요? 이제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이 복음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고 이렇게 말하는 거기에 뭐요? 질문할 수밖에 없는 거기에 오늘 심지어 뭐요? 제가 이렇게 이 검단에 와서 개척하고 난 뒤에 오늘 전도하러 이 현장에 가보니까 사람들에게 전부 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수 믿으라고 말하니까 오늘 모든 불신자들이 그럽니다. 오늘 이렇게 이 교회 가면 예수 믿으면 뭐야? 이 교회 가면 밥이 나오느냐 떡이 나오느냐 그렇게 질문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오면 반드시 뭐야? 이 밥도 주고 떡도 주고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모든 분들은 전부 다 이 교회 오시라고, 예수 믿고 뭐야 교회 오시라고 그걸 말하는데, 오늘 우리는 반드시 뭐야? 오늘 이 모든 축복이 언약의 이 흐름 속에, 우리 복음의 흐름 속에 있으면서 모든 것들이 다 시작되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언약의 흐름 속에서 뭘 봐야 되느냐? 우리는 첫 번째로 오늘 이 복음 시대를 완전히 다 봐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 시대를 보는데 거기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오늘 여기 본문에도 말해주고 있지만 전부 다 사람들이 뭐야? 이 시대를 잘못 보고 우리 한나를 비롯해 가지고 계속 이렇게 육신적인 기도를 하는, 육신주의에 빠져든 이런 그 기도를 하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 한나가 왜 나에게는 이렇게 자식을 주시 않느냐? 이런 그 기도만 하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나쁜 기도는 아니지만 뭐야? 굉장히 육신적인 그런 기도를 계속 이렇게 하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복음 시대를 정말 이렇게 잘못 보니까 낭죄는 뭐야? 그 정도가 아니고 낭죄는 육신주의에 빠질 뿐만 아니라 낭죄는 완전히 다 인본주의에 빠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왜 이 브닌나에게는 이렇게 자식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이렇게 자식이 없냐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오늘 이렇게 이 가득 찬 이런 그 기도를 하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시대를 이길 수가 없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 한국 교회가 90% 이상의 교회가 전부 다 갈라져 나와가지고 있는데 오늘 그 교회가 왜 그렇게 다 갈라져 나오고 있습니까? 전부 다 뭐냐면 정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성전을 건축해가지고 오늘 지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설립해야 됐다고 하는 그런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뭐냐, 인본주의 가지고 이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싸우고 나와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을 한다 할지라도 전부 다 뭐야, 오늘 이렇게 이 오기 이런 게 헌금을 통해 가지고 하니까 거기에는 열매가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드디어 뭐야, 이 한나가 깨닫고 무슨 기도를 했습니까? 오늘 완전히 다 나실인을 달라고 이 신본주의를 뭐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때부터 응답이 오기 시작했는데, 말하자면 뭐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뭔가를 오늘 이렇게 보고 나니까, 이 시대를 뭐에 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뭐 응답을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한나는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발견하고 난 뒤에 오늘 거기에 큰 하나님의 응답이 오고 이 언약의 흐름이 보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복음의 시대를 볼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복음의 시간표를 보고 나니까 오늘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늘 시대를 보고 나니까 오늘 이렇게 시간표를 보고 나니까 거기에 큰 응답이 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시대를 봤다 할지라도 시간표를 놓치면 안 되잖아요, 전부 다. 오늘 이 복음을 전하는 교회, 복음을 전하는 이 성전을 짓는데 오늘 이 거기에 내가 이렇게 헌금을 했다, 그게 이 시간표인데 그렇잖아요, 전부 다. 주님이 재림에 오신 그때 뭐에 헌금하는 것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원하실 때 내가 거기에 헌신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이렇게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시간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 시간표를 보고 나면 반드시 뭐야? 하나님의 응답이 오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 사실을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표에 거기에 실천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보면 전부 다 응답을 뭐에 받아버리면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정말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오늘 기도하다가 돈을 벌고 나면 또 이 병이 들어가지고 병이 이렇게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병이 나오면 뭐야? 그 다음에는 전부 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뭐야 나를 고쳐줬다고 말하지 않고 전부 다 내가 기도해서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오늘 낫다고 전부 다 말하자는 전부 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런 비밀을 분명히 깨닫고 이제 이 복음의 시간표 속에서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뭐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뭐 인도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 것들을 전부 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뭐요? 어떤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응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오늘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한나가 보니까 오늘 오늘 이렇게 사무엘상 2장에 뭐야 보니까 오늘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런 그 기도를 하잖아요, 전부 다. 오늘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2장에 보니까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뭐야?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시니다 그랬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의 입으로 뭐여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뭐여 달아보시느라고. 오늘 여기 10절까지 참 다 말하면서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이렇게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 올리기도 하시며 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며 오늘 이렇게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그랬습니다. 심지어 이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시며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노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심이며 악인들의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도 이길 사람이 없을 것이로다. 그러면서 여기 10절에 뭐라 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가 뭐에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게 뿔을 높이시라고 하니라고. 오늘 이렇게 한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하면서 찬양을 하면서 뭐야 이제 모든 것을 다 치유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것은 정말 쉽지만 그 말에 그 응답을 받는 것은 너무너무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결코 한나가 뭐라 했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그냥 찬양하지 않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흑암이 뭐에 무릎 꿇게 만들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어마어마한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찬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 비밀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 이 복음의 시간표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치유받는 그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살면서도 우리는 모든 것을 실컷 먹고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잖아요. 오늘 미국 사람들은 오늘 이렇게 실컷 먹지도 않고 실컷 뭐에 입지도 않고도 이 미국 사람들은 늘 뭐에 만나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전부 다. 이게 미국 사람들은 늘 이렇게 입버릇처럼 습관처럼 뭐야 늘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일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일본 사람들도 뭐야 전부 다 오늘 이렇게 도움을 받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게 나쁜 일에도 좋은 일에도 늘 뭐요? 이 일본 사람들은 이 아리가또라고 하는 이런 그 인사를 하게 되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것이, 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치유받게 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래서 이 절간에도 가보면 그런 걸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전부 다. 오늘 정말 이렇게 당신에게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된 것이 얼마나 이게 감사하냐 그러면서 이들에게 이제 명상하도록 말하고, 또 이렇게 풀을 보면서 나무를 보면서 또 이렇게 흐르는 뭐요, 이 냇물을 보면서도 이제 명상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전부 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제 모든 것들을 뭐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날마다 감사하면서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어마어마한 이 구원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전부 다. 우리 예수 믿고 난 뒤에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습니까? 이 예수 믿는 것도 우리는 어떻게 믿었습니까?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게 됐잖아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비밀을 깨닫고 이 구원의 은혜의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오늘 이렇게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모든 뭐요, 오늘 이렇게 이 세력을 완전히 다 뽑아내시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오늘 이 복음의 결단을 본 사람들은 전부 다 모든 것이 전부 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 복음의 오늘 이렇게 결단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드디어 뭐요? 오늘 이게 사무엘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한나가 낳은 이 사무엘이 오늘 이렇게 커가지고는 이제 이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3절을 보니까 언약궤 옆에 뭐요? 누워가지고 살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언약이 없어진 그 시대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뭐에 없어진 그 시대에 언약 속으로 완전히 사무엘이 들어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언약궤가 중요한 것이 아니잖아요. 언약궤 곁에 사무엘이 뭐에 누워가지고 날마다 이 말씀 속에서 뭐야, 이 사무엘이 살아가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벌이셨습니까? 오늘 사무엘상 3장 4절에서 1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야 굉장한 음성을 오늘 사무엘에게 들려줬잖아요. 전부 다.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들을 전부 다 사무엘에게 오늘 이렇게 알려주고 나니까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냐? 오늘 사무엘상 3장 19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날 이후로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이 언약이 얼마나 이렇게 크게 이렇게 흘러갔는가를 오늘 이 사무엘을 통해서 알겠는데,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언약의 흐름 속에 있으면 정말 우리는 뭐야? 이제는 받을 것도 없고 이제 우리 안 받을 것도 없는 그런 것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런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려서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뭐야 살아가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조급할 필요도 없고, 이제 우리는 정말 이렇게 모든 것들 다 우리는 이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분명히 뭐야 들어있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뭐 이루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는 조급할 필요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우리 사무엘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오늘 앞으로 되어질 모든 일들을 뭐 사무엘에게 말했잖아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가기 때문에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우리 결론으로 말씀드리는데, 오늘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이 복음의 뭐야 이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이 복음의 모든 이 흐름 속에 뭐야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언약을 붙잡고 완전히 그 언약 안에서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말 쓸데없는 뭐야 이 복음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은 쓸데없는 뭐야 이를 위해서 우상을 버리라고 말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하나님 앞에 헌금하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뭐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모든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 이 언약을 뭐야 완전히 언약궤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개인으로 사무엘과 한나의 기도라고 오늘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우리는 정말 이렇게 오늘 하나님께서 뭐요? 우리 주신 말씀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정말 이 말씀이 완전히 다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한마디도 뭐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오늘 이게 한나가 기도하는 것이 한마디도 뭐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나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정말 전쟁이 없는 그런 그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 다 뭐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완전히 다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떤 일을 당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이 언약의 흐름을 따라서 모든 하나님의 축복이 완전히 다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또 우리 국내적으로 또 우리 모든 지역적으로 여러 가지 모든 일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뭐 때문이냐, 이런 그 사건들이 전부 다 뭐 때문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뭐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이 뭐요 회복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그 모든 사건들을 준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미스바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전부 다. 오늘 전부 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전부 다 돌아올 수 있도록 오늘 이렇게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오늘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는 이런 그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을 회복할 인물이 뭐야? 누구냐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언약을 뭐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그 인물이 누구냐면 오늘 사무엘이 뭐야? 그런 인물을 알고 오늘 이렇게 미스바 운동에 오늘 다윗은 뭐 나이가 어려가지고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 이후에 오늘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보면 오늘 사무엘이 오늘 이 다윗을 찾아가가지고 이 언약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오늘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전부 다. 오늘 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나니까 오늘 이 다윗이 그때부터 뭐야? 하나님의 신에 감동돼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신에 뭐야? 감동돼가지고 오늘 이 다윗을 통해서 중요한 일들이 뭐야? 벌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오늘 이렇게 이 미스바 운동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야? 회복되고 난 뒤에는 오늘 이렇게 큰 역사가 일어나는 이런 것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아무것도 뭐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뭐야? 우리에게 정말 이렇게 회복되면 오늘 우리에게도 이 다윗과 같은 오늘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렇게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돼 가지고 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가는 곳곳마다 중요한 일들이 벌어지는 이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그냥 이렇게 우리가 성도로, 그냥 이렇게 우리가 렘넌트로, 그냥 우리가 이렇게 중직자로, 그냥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우리 산업인으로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정말 이렇게 복음으로 우리 결단 내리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주신데 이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시대마다 오늘 중직자들을 세우고 시대마다 뭐요? 오늘 이렇게 렘넌트를 세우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산업인들을 세워가지고 앞으로 오늘 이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전부 다 모든 일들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전부 다 들어가서 날마다 승리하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언약 안에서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응답되는 이런 축복을 하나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